안녕하세요. 충남농업기술원 구동관입니다. 저는 오늘 부여군에 있는 한 토마토 재배 농가에 나와 있습니다. 이곳에 저희 농업기술원의 과채연구소 연구사분들이 직접 현장에 나와서 농가의 어려움을 듣고 해결해주고 있는데요. 그 현장 컨설팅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충남농업기술원 과채연구소의 농업연구사들이 토마토 농사를 짓고 있는 한 농가를 찾았습니다. 농가에서는 정식한 토마토가 잘 자라지 않아서 원인을 찾기 위해 전문가에게 도움을 요청한 것인데요. 연구사들은 재배 환경을 꼼꼼히 살펴보고 그동안 재배를 해왔던 경영기록장 등도 확인을 해보며 그 원인을 찾고 있습니다. 한참을 살펴보고 난 뒤에 원인을 찾고 현장에서 해결 방법을 제시해 주었는데요. 다른 원인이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정밀 분석을 위해 병이 발생한 토마토를 수집하여 과채연구소에서 분석을 하고 최종 결과를 농가에 알려주게 됩니다. 과채연구소는 현장 컨설팅을 2월부터 6월까지 진행할 계획인데요. 토마토와 수박 생산단지인 논산, 청양 등의 지역을 방문해 재배 문제점과 애로사항을 확인하고 재배 기술 지도와 염류 집적 장애 및 생리장애의 해결에 대하여 상담도 하고 농가와 함께 해결 방안을 찾게 됩니다.
평소에 과채연구소에서 이제 토마토 관련해서는 도움을 좀 받으실 텐데 어떤 도움들을 받고 있으세요?
예. 우선 재배하는 데 있어서 가장 합리적인 부분을 찾아야 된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예.
그래서 우선 키우는 데 있어서 잘 키워야 돼요. 어떤 방법으로 잘 키우느냐. 예를 들어 EC 조절이라든가, 지금 여긴 양액을 하고 있는데 첫째가 이제 EC 조절, 거기 다음에는 이제 수분 관리, 이게 이제 비배 관리가 되겠죠.
예.
그 적정선이 어느 선이냐. 저희가 뭐 전문적으로 지식이 없기 때문에 잎 상태가 아니면 순 상태가 화방 상태가 요 정도 전개됐을 때는 EC를 예를 들어서 뭐 한 2.0을 줘야 된다.
예. 예.
아니면은 흐린 날은 좀 EC 농도를 더 줘야 된다. 그렇지 않으면 물량을 더 공급해야 된다. 오늘같이 맑은 날이요. 이런 날은 물량을 뭐 좀 더 주고 그런 부분이죠.
예.
예, 주로 우리가 컨설팅을 주로 많이 나가는 시기가 2월에서 한 4월 정도가 되는데, 그때 시기가 그 토마토를 가장 많이 재배돼 가지고 거의 이제 따는 시기 정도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때 시기가 그 환경 조건이 나쁘고 또 겨울 재배 조건이고 뭐 이런 상태이기 때문에 생리장애나 그러니까 병장애 등 여러 가지 장애가 많이 발생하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저희들이 일주일에 한 번씩 수시로 나와가지고 컨설팅을 좀 해주고 있습니다.
바깥은 영하의 날씨지만 이렇게 비닐하우스 안에서는 토마토가 잘 자라고 있습니다. 이렇게 겨울에 조건이 좋지 않을 때 농사를 짓기 때문에 여러 문제점들이 발생할 수 있는데요. 농업기술원 과채연구소의 연구사들은 그런 현장으로 직접 가서 농가에게 도움을 주기 위해서 컨설팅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과채연구소뿐만 아니라 충남농업기술원의 각 연구소 그리고 각 시군 농업기술센터에서 다양한 현장 컨설팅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이런 컨설팅들이 농가의 소득 증대와 기술 향상에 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